안녕하십니까. 이월 일일입니다. 자, 이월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화이팅입니다. 자, 어, 에프오엠씨가 폐막을 했죠. 예, 뭐 금리는 뭐 당연히 예, 동결됐습니다. 자, 파월의 예, 입장 몇 가지만 살짝 예, 정리해드리면, 올해 금리 인하 가능성에 예, 연준 위원들 대부분은 동의를 했어요. 예. 자, 그리고 고용이 약세를 보이면 빠르게 금리 인하를 하겠다 얘기를 했고요. 자, 경기 둔화를 원치 않는다. 예. 자, 그러니까 적절하게 대처하겠다는 거죠. 경기 둔화 오기 전에. 예. 자, 인플레이션은 감소되고 있으나 또 이 얘기죠. 목표치 이 퍼센트 이걸 또 강조했어요. 그래서 어, 조금 더 강한 데이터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자, 결론적으로 이제 이것 때문에 좀 많이 빠졌는데 삼월 금리 인하 가능성은 매우 낮은 편, 예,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뭐 미국 증시는 예, 초반 상승하다가 파월 연설 듣고는 예, 뒤로 주저앉았죠. 자, 나스닥도 보시면 예, 이 점 이삼 퍼센트 뭐 폭락을 했어요. 나스닥은. 자, 역시나 파월 연설 시점에서 쭉 가라앉아 버렸어요. 예. 자, 일단 그렇게 해석을 해야죠. 일단은 미국에 지금 이렇게 올라온 예, 시장은 십일월부터 예, 그러니까 십이월에 이제 이전 고점 뚫고 올라왔잖아요. 예, 코로나 고점 뚫고. 예. 자, 요때부터 어, 일단 시장 과잉은 있었죠. 예, 그리고 삼월 조기금리 인하 기대감이 막 팔십 몇 프로 나오고 그랬잖아요. 팔십육 퍼센트인가 좀 나오고 그랬는데, 자, 이게 좀 과한 그런 건 맞아요. 그죠? 예, 근데 올해 어쨌든 희망적인 메시지도 물론 있습니다. 예, 제가 말하는 거는 경기 둔화 원치 않다. 예, 요거, 예, 요게 좀, 예, 그래도 긍정적인 요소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너무 많이 올라왔죠. 실적 시즌 또 잘 나온 종목들도 물론 많았고, 예, 그리고 좀 과하게 올라온 건 맞아요. 미국 증시가. 예. 자, 일단, 음, 다우존스는 추가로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물론 열어둬야 됩니다. 근데 이 이벤트가 삭제됐죠. 예, 삼월 어쨌든 기대감은 없고 그거에 맞는 조정이 와서 그 다음에 이제 올려치는 그런 흐름이 좀 나와야 되겠죠. 이제 요걸 가지고 한번 올려볼게요. 선 두 개면 될 것 같아요. 예. 요거를 따로 녹화를 하려고 했는데 오늘 두 번에 하겠습니다. 이제 장 전에 지금 한번 올려드리고, 예, 새벽에, 그리고, 어, 장중에 한번 또 올려드릴게요. 삼만 칠천 한 팔백오십? 예, 삼만 칠천팔백오십 요 정도까지 일단 추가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삼만 칠천 초반까지도 나올 수는 있어요. 예.
자, 물론 내일 바짝 바로 반등이 나올 수는 있지만 그거는 일단은 예, 조금 신기루라고 볼 수가 있죠. 예, 삼만 칠천백. 예. 자, 요 정도까지 한번 조정이 나올 수는 있겠습니다. 예. 자, 요걸 만약에 타고 가면 예, 뭐 또 살아나는 거죠. 이렇게. 그죠? 예. 요것도 헤드앤숄더 모양이 또 되겠죠. 예. 자, 분명히 이거는 overshooting은 맞아요. 제가 늘 그랬죠. 미국 증시 강해서 부럽긴 한데 늘 불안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너무 좀 빨라서. 자, 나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한 두 개 올릴게요. 말에서는 이제 여기 올 일이 없으니까 쓸데없이 놓진 않겠습니다. 여기 꺾임점이죠. 얘는 그냥 바로 와버렸죠. <clears throat> 만 오천백오십. 예. 자, 요 자리가 일 차 지지선이 돼야 되고요. 얘는 이거 눌리면 그냥 뭐 여기까지 내려올 수는 있겠네요. 한 요 정도 꺾임까지는 나올 수 있겠네요. 만 사천칠백까지. 예. 만 사천칠백에서 얘는 하나 더 해야 되겠네요. 예. 요런 라인까지. 여기 지지했던 라인 있죠. 만 사천사백오십. 뭐 요런 라인까지도 조정이 나올 수도 있어요. 예. 자, 미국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보시면 나스닥이 더 약하죠. 예. 자, 다우존스 얘는 신고가인데 나스닥은 코로나 고점은 아직 못 들었잖아요. 예, 요런 것들이죠. 예. 자, 요 관점에서 일단 봅니다. 자, 일단은 뭐냐면 미국도 이제 누를 수 있는 그게 생겼어요. 예, 매도의 빌미가 생겼죠. 자, 삼월 금리 인상 가능성 때문에 올라왔는데 어, 파월이 안 된댄다. 가능성이 없댄다. 자, 누르자. 예, 그만큼 누르겠죠. 그런데 올해 금리 인상은 반드시 할 거고 경기 둔화를 원치 않기 때문에 예, 뭐 인플레이션 감소 데이터가 나오면 바로 예, 올리겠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조기 금리 인상도 아직은 가능하다. 예. 자, 근데 예, 연준은 자꾸 후반을 예, 연 후반을 얘기하고, 그러니까 하반기 있죠. 예, 하반기면 뭐, 예, 뭐 팔월부터잖아요. 예, 팔월부터죠. 예. 자, 그리고 예, 시장은 좀 빨리 원하는 거죠. 제가 늘 얘기하지만 저는 오, 유월 보는데 오, 유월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예, 일 차적으로. 예. 자, 그 관점에서 이제 미국 시장 조정을 받았고요. 이제 우리 증시인데, 자, 우리 증시는 일단은 코스닥은 먼저 그냥 매를 맞았어요. 예. 사실 어제 이 점 사 퍼센트 폭락할 만한 이유는 없어요. 코스닥도. 예. 자, 코스피도 예, 뭐 미국은 이런 데서 조정받은 거 아니에요? 이런 데서. 그죠? 예. 자, 미국 증시라고 쳐볼까요? 미국 증시면 코스피가 지금 어, 삼천삼백오십이나 삼천사백 정도 가 있었어요. 자, 근데 우리는 좀 말도 안 되게 차이가 안 나죠. 예. 자, 우리는 그만큼 예, 바닥이다. 자, 야간 선물도 우리는 오히려 올랐어요. 예, 어제. 뭐 미국 증시, 증시 이랬으면 우리도 막 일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빠졌어야 되는데 올랐다는 거죠. 예. 자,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자, 야간 증시 올라서 뭐 시가 분위기는 나쁘진 않다. 뭐 이렇게 가도 그죠? 시가 띄우고 또 누르는 우리 특기잖아요. 이런 날처럼, 화요일처럼. 이런 일이 발생할 수도 물론 있어요. 자, 이제 우리나라도 금리 인하 시점이 빨라지면 좋겠죠. 왜냐하면 미국하고 우리가 금리 차이가 크기 때문에. 그 시점도 우리가 좀 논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게 되면 결국 뭐다? 오늘 불안한 장세가 나올 수 있다. 자, 시가가 뜨면 막 매도 물량이 쫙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 쭉 빠지다가 예, 또 본연의 자세로, 예, 지금 저가잖아요. 요새 저 피비알 종목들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예. 자, 그런 것처럼 예, 지금 우리 포지션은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예, 그 관점에서 오늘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이천오백을 저는 중심값으로 둘게요. 이천오백을. 예. 자, 그리고 이천오백십, 이천, 이거 똑같이 놓을게요. 여기 저항은, 저항은. 예. 그리고 뭐 일 차 지선 당연히 어제 저가 라인, 어, 이사팔육, 예, 일 차 지선 놓고, 자, 그리고 바닥은 좀 넓게, 예, 볼 필요가 있죠. 예. 자, 이천사백육십오. 예. 자, 이렇게 일단 열어놓겠습니다. 예. 자, 문제는 코스닥이에요. 코스닥인데, 코스피는 오늘, 어? 상승시켜도 코스피는, 아, 그럴 수 있어요. 예. 아, 뭐, 외국인 선물들 베팅도 있고, 예. 그럴 수 있구나. 근데 코스닥은 오늘 뭐 추가로 폭락시킬 수도 있는 그런 포지션이에요. 예, 코스닥은. 자, 칠팔이를 열어놔야 돼요. 칠팔이. 예. 자, 이걸로 할게요. 칠팔이. 예. 자, 그리고 팔백이 오늘 중심값으로 둘게요. 팔백을 코스닥, 코스닥도. 그리고 다 여기 지선이 하나 있죠. 칠구이. 칠구이. 예, 이렇게 일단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일 차 저항선. 자, 반면에 오늘 코스닥 폭등시킬 수도 있는 포지션입니다. 포지션은. 예. 자, 코스닥 일 차 저항선 팔백칠. 팔, 그리고 팔백십육. 아니네요. 팔백십구. 뭐 이렇게까지 벌려놓을 수 있어요. 오늘. 예. 자, 그냥, 예, 오늘 눈 딱 감고 코스닥은 낙폭과대로 일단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만약에 진짜 코스닥이 좀 더 죽인다. 자, 뭐 어제 테슬라도 당연히, 테슬라 못 봤는데 빠졌겠죠, 당연히. 예. 네, 빠졌네요. 이 퍼센트나 빠졌네요. 예, 반등하다가 빠졌기 때문에. 예. 근데 뭐 물론 테슬라는 요새 똑같이 가지도 않아요. 예. 자, 우리 에코프로비엠이 또 못 버틴다. 자, 어제도 이탈할 이유가 없는데 이탈해버렸죠. 마지막 지지선이 제가 여기라 그랬죠. 십구만 원에서 십팔만 이천 원. 진짜 여기까지 뭐 오늘은 안 가더라도 근, 근접을 한다. 그럼 우리도 또 폭락을 하는 거죠. 예. 어제 코스닥 대형주들 보셨을 겁니다. 몽땅 폭락했어요. 예. 몽땅 폭락했습니다. 예. 자, 이게 얘네가 나빠서라기보다 코스닥에 소속돼 있어서 빠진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어제는. 예.
자, 그런 것들, 기술주들의 불안감들은, 예, 자, 또 금리 인하 시점이 좀 늦어진다 그러면, 예, 조금 더, 예, 압력을 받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장중에 어쨌든 우리 시장에 대한 이런 것들 긴급 시황을 따로 놓고 할 거예요. 예, 오늘은 한 열 시쯤에 쇼츠 대신에 열 시 정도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힘내시고, 우리는 미리 선반영들 돼 있기 때문에 저는 미국처럼 폭락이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예, 코스피는 오히려 상승할 수도 있고. 예. 자, 오늘 힘들 내시고요. 또 장중에 긴급 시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